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늘의 왕국 비유 시리즈 네 번째 누룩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왕국은 마치 한 여자가 가져가서 곡식가루 새 도량 안에 숨겨 넣어 마침내 전체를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느니라. 네 번째 누룩의 비유에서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왕국 비유 시리즈를 할 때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늘의 왕국이라고 번역이 되어야 하는 이 단어가 개역 한글, 개역 개정에는 천국으로 번역을 해놓아서 잘못 해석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정확한 번역은 하늘의 왕국, 즉 이 땅에 물리적으로 세워져야 할 지상 왕국입니다. 그렇게 번역이 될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비유가 다 성경 말씀으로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누룩의 비유는 겨자씨 비유처럼 비성, 비정상적인 성장을 다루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한국 교계에서는 이 비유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룩 선교회, 누룩 복음, 누룩이 복음이 되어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잘못된 해석을 하고 또 자기들의 사견을 이 말씀에 끼워 맞춰서 번역을 하기 때문에, 해석을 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해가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해되지 않는 참 아이러니한 그런 것이 이 하늘의 왕국 비유 시리즈입니다. 누룩 자체는 빵을 부풀게 하는 효소입니다. 이 비유에서 말씀하신 누룩은 복음이 아닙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누룩이 복음이 아닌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뭐냐면 누룩을 성경 안에서는 복음이라고 말씀하신 구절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 누룩이 복음이라고 기록되지 않았는데 엄청난 성장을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는 복음이겠구나, 이렇게 자의적인 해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늘의 왕국 비유는 대부분이 부정적입니다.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면 부정적인 것 중에 아주 일부만을 이제 드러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룩을 복음에 연관시켜서 누룩이 빵을 부풀게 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복음이 엄청나게 퍼진다는 것은 후천년적인 생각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오시지 않아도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퍼지고 퍼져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다는 그 생각이, 그러니까 구태여 예수님이 오시지 않아도 우리가 이 세상을 좋은 세상으로 만들 수 있다, 이 생각을 가진 것이 바로 후천년적 사고방식입니다. 반면에 저희들과 같이 Bible believer는 예수님께서 오셔야 비로소 천년왕국이 시작된다는 전천년주의적 생각은 이 세상이요 점점 악해질 수밖에 없고 매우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 전천년주의적 이제 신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세상이 여러분 눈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환경이나 사람들의 생각이나 모든 것들이 점점점 더 악화되고 악화되면 악화됐지 좋은 쪽으로 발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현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중요한 것은요, 한 여자, 그리고 곡식 가루, 새 도량, 그리고 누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들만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다면 누룩의 비유는 아주 쉽게 풀릴 것입니다. 첫 번째로 누룩에 대해서 살펴보면 성경에서 대부분은 누룩은 부정적인 의미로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은 누룩의 부정적인 요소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의 자랑함이 좋지 않도다. 너희의 적은, 너희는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부풀게 하는 것을 모르느냐? 그러므로 오래된 누룩을 제하여 버릴지니 너희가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자들로서 하나의 새 덩어리가 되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바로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 명절을 지키되 오래된 누룩으로 말고 악의와 사악함의 누룩으로도 말며 다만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성실과 진실의 빵으로 지키자. 여기에서 너희는 그리스도인들, 더 세분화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적은 누룩은 죄를 가리킵니다. 문맥상 오 장이 시작될 때 고린도 교회는 음행이 발생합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온 덩어리는 교회 전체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문맥을 잘 살펴보시면 성경이 이해가 됩니다. 성경이 성경을 해석해 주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나오는 단어는 성경에서 해석을 해주기 때문에 개개인의 사견을 첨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그러는 동안 사람들의 무리, 무수한 무리가 한데 모여 그들이 서로를 밟을 정도가 되었을 때 그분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우선적으로 이같이 말씀하기 시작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리새파 사람들의 누룩, 곧 위선을 경계하라. 자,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누룩, 누룩, 곧 위선을 경계하라고 직접 말씀하십니다. 위선이 죄라는 것은 다 아시죠? 자, 위선이 죄인데 그러면 누룩은 무엇입니까? 잘못된 교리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생각하는 옳은 것, 바른 것, 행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위선이고 그 위선이 죄라는 사실을 말씀을 직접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구 절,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부풀게 하느니라. 이 구절은 위아래 문맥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읽지는 못합니다. 문맥상 누룩은 죄, 거짓 교리가 덩어리, 즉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부풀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룩은 거짓 교리, 위선, 죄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셨고 사도 바울도 서신을 통해서 그 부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인식을 하고 계세요. 성경에서 한 번도 누룩을 복음이라고 설명한 단어는 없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독보리의 비유에서 살펴보았듯이 곡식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하는 것을 우리는 예전에 공부를 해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도량과 한 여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 도량은 누룩을 숨겨넣는 한 여자에 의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 년 교회사를 통해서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눌 수가 있는데, 침례교, 그 다음에 개신교도, 그 다음에 그리스 정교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도량은 로마 카톨릭을 제외한 침례교도, 개신교도, 그리스 정교회를 볼 수 있고, 로마 카톨릭은 한 여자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 여자는 요한계시록 십칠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마 위에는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었는데 신비라, 거대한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자, 우리들은 그동안 성경 공부와 말씀을 통해서 죄들과 거짓 교리를 가지고 세상 모든 종교단체에 이 거짓 교리와 죄를 집어넣는 집단으로 바로 로마 카톨릭이 거대한 바벨론임을 알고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그녀의, 그녀의 이마 위에는 신비라, 거대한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기독교의 죄와 거짓 교리의 원조 중에 원조, 모든 것의 뿌리이자 시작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있는 거의 모든 이단 종교들은 로마 카톨릭을 모방하면서 행위 구원이나 자기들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다는 교리를 내세우고 있는데, 이건 역시 로마 카톨릭이 원조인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은 비단 개신교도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모든 교회들이 한결같이 하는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교회를 떠나면 저주를 받는다. 우리 교회를 떠나면 구원이 취소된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을 종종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어쩔 수 없이 그 교회가 성경적으로 맞지 않는데도 계속 그 교회를 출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지금 이 시대에는 정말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말할 것도 없고요. 신천지도 마찬가지죠. 떠나면 저주를 받고 구원이, 구원을 못 받을 수 없다. 구원파, 제이엠에스, 통일교, 하다못해 허경영 같은 사람들도 자기들 말만 믿어야, 자기만 믿어야, 이 모임 안에 있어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겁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교회를 떠날 수도 없고 그 모임을 벗어날 수도 없는 종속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 여자는 신비의 바빌론, 로마 카톨릭. 누룩은 뭐라고 그랬죠? 거짓 교리, 죄. 곡식은 왕국의 자녀들. 새 도량은 침례교도, 개신교도, 그리스도 정교회. 자, 이것을 연결을 시켜보면 로마 카톨릭이 거짓 교리를 왕국의 자녀들에게 몰래 숨겨 놓으면, 교회에 거짓 교리를 숨겨 놓으면, 마귀의 교리를 숨겨 놓으면 그 결과로 엄청난 누룩이 빵을 부풀게 하듯이 엄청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다는 이 시대의 현실을 누룩의 비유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이 있은 후에 또 다른 천사가 크나큰 권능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땅이 그의 영광으로 환해졌더라. 그리고 그가 우렁찬 목소리로 매우 힘있게 외치며 이같이 말하였더라. 거대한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런즉 그 바빌론이 마귀들의 거처와 각각의 부정한 영의 요새와 각각의 불결하고 증오스러운 새의 새장이 되었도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음행에서 비롯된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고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이 그녀의 별미들의 풍요함으로, 풍요함으로 점점 부유해졌기 때문이라. 그리고 내가 하늘로부터 또 다른 음성을 들었으니 이같이 말하였더라. 나의 백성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너희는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들이 되지 말고 너희는 그녀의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는 그녀의 죄들이 하늘까지 닿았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죄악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 자, 이 말씀이 알려주듯이 지금 세상 모든 종교가 로마 카톨릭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성별, 분리죠. 성별과 분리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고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곳이 로마 카톨릭의 영향을 받고 있는 곳이라면 지금 당장 분리하셔서 바른 말씀, 바른 교회로 성별하셔야 됩니다. 더블유씨씨나 차별금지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이 구호를 외치면서 교묘하게 세상 모든 종교를 하나로 묶으려고 지금도 계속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탄의 계략에 말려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하시려면 바른 성경, 바른 교회, 정말 여러분들이 거짓과 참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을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그 사탄의 계략에, 거짓 교리에 휘말려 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요, 교리가 달라지면 믿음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성경은요, 보는 사람이 어떤 교리를 가-, 생각하고 있고 믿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정말 놀라운 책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씨가 성경을 보면 모든 것이 비유로 풀리고 계시록이 자기만 해석할 수 있다고 보는 제이엠에스는 천구백 몇 년도에 구세주가 구원자가 이 땅에 태어났다 하고, 하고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을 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교리를 예, 끼워 맞춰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올바른 해석을 할 수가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거짓 교리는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참 쉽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길은 좁고 아주 좁아서 찾는 자가 거의 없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과 동등하고 그분만이 유일한 내 구원자라고 믿고 있는 분들이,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성경이 보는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성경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 사람 저 사람 그 말이 다 옳게 들립니다. 왜? 내 마음이 말씀 앞에 확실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너희에게 빵에 관한 것을 말한 것이 아니며 바리새파 사람들의 누룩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너희가 경계해야 한다고 말한 것임을 너희가 이해하지 못하니 어찌 된 일이냐? 그제야 그분께서 그들에게 빵의 누룩이 아니라 다만 바리새파 사람들의 교리와 사두개파 사람들의 교리를 경계하려고 분부하셨다는 것을 그들이 이해하였더라. 자, 누룩이 복음이 아니라 거짓 교리와 위선, 죄라는 사실을 이제 아시겠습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으로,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첫 번째로 교리와, 이것을 개역성경은 교훈으로 번역을 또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교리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해도요, 잘못된, 잘못 번역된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하니 올바른 해석이 나올 수도 없고 바른 믿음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성경책은요, 장식용이 아닙니다. 책장에 꽂아두고 주일날 한 번씩 예배당 갈 때마다 툴툴 털어서 가는 그런 성경책이 아니고요. 성경책은 하나님께서 연구하고 공부하라고 주신 것이고, 하나하나 묵상하고 묵독하고 한 줄 한 줄 공부할 때 진정한 가치가 빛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네 번째까지 누룩의 비유를 왔는데 마지막 열두 번째까지 갈 때까지 이 비유를 다 들으시고 메모해 놓으시고 공부만 하셔도 마태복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윤곽이 잡힐 것입니다. 다음에도 하늘의 왕국 비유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